지난달 산업생산과 소매판매, 설비투자 지표가 내리막을 걸으며 26개월 만에 트리플 감소를 기록했습니다. 통계청이 발표한 4월 산업활동 동향을 보면 전 산업 생산은 전월 대비 0.7% 감소했습니다. 소매판매는 0.2%, 설비투자는 7.5% 줄었습니다. 전 산업 생산이 줄어든 데에는 반도체와 식료품 생산 감소 등이 영향을 미쳤습니다. 반도체 생산은 3.5%, 식료품 생산은 5.4% 줄었습니다. 같은 기간 서비스업 생산은 1.4% 증가했습니다. 코로나19 유행 완화에 따라 숙박, 음식점 등이 회복세를 보였기 때문입니다. 코로나19 확진자 감소에 따른 수요 의약품 등 비내구재 판매가 3.4% 줄었습니다. 설비 투자는 반도체 제조용 기계 등 기계류 투자가 9.0% 감소했습니다.
종합하면 광공업 생산이 조정을 받으면서 전체 생산이 하락 전환하였고요. 소매 판매와 설비투자 등 내수 지출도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그러면서 최근에 경기 회복 내지 개선 흐름이 다소 주춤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현재 경기 상황을 보여주는 동행종합지수는 전월 대비 0.3포인트 하락했습니다. 미래 경기를 예측하는 선행종합지수도 전월보다 0.3포인트 하락하며 10개월 연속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. 뉴스토마토 김현주입니다.